골목식당 거제도 편식으로 갑시다.
거제도로? 아, 대박이다. 거제도 진짜 너무 멀어서 진짜 안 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미국 전역에서 이거 먹으려고 지금 난리 났다. 이거 봐봐.
아가야, 자꾸 거짓말하면 안 돼요. 그 가격에 팔 수 있는 메뉴가 아니야. 솔직하게 우리한테도 말해줄래? 우리도 좀 가서 먹자. 응? 아귀찜 백반 인천 계양구에서 8,000원에 팔아요. 아귀찜!
이건 어쩔 수가 없네.
이거는 무조건 계양구 가야 된다.
계양구 가야지. 어쩔 수가 없잖아.
야, 이거 출발한다.
계양구로 그냥 가자.
벨트매, 벨트매.
계양구로 가, 계양구로. 아, 어쩔 수 없어.
벨트매?
안녕하세요. 백종원이 아니고 백종원입니다.
더 빠르
금문낙타.
하이 하이 하이.
야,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 덤빈다.
<laughs> 저희들이 오늘 원래 다른 데 가려고 했습니다. 아귀찜을 8,000원에 판다는 데가 말도 안 되는 데가 있다 그래가지고
아귀찜 백반을 처음 봤어요.
아귀찜 소, 중, 대 이렇게 팔잖아요.
네.
근데 백반 해봤자 그래도 이거는 한 15,000원 정도는 해야 한다.
그렇죠.
그 정도 이미지가 있는데
8,000원에 백반에 아귀찜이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신기하기도 하고
이거 허위 매물 아닌가 할 정도로.
<laughs> 자, 어쨌든 8,000원이면 솔직히 기대치는 조금 적고 가야 돼요. 요거는 좀 약간 좀 궁금한 거죠.
네. 너무 궁금해.
네, 너무 궁금해서 한번 가보는 거니까.
네.
자, 한번 따라오세요.
오늘의 궁금한 식당 바로 유나밥상입니다. 영업시간 잘 참조하세요. 경인대학교 입구역에서 1번 출구로 내리셔가지고 쭉 내려오시면 됩니다. 여러가지 메뉴가 있긴 하지만 그 중에 대표는 단연 짜자잔! 오늘의 주인공 아구백반입니다.
야, 개별적으로 솥밥을, 야, 솥밥을 이렇게 해주십니다. 압력밥솥에. 재밌네요, 이런 풍경.
반찬은 총 5가지가 나오고요. 아귀찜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이게 1인분이에요. 된장찌개도 나오는데요. 구수하고 아주 좋습니다. 1인분 냄비밥이 나오고 냄비밥을 휘적휘적하면 고소한 냄비밥 냄새가 확 퍼집니다. 국물 탁 넣으면 누룽지 되겠죠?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된다. 좀 약간 진짜 깜짝 놀랐는데? 나 이게 나오길래 이게 3인분인 줄 알았어요. 저 놀랄만 합니다.
원래 놀랄만하죠.
이게 3인분이라고? 와, 이거 먹어, 인분. 이거 인분 아닌가, 인분?
인분이라니요. 와. 아니 8,000원에 솥밥, 그 다음에 아구찜 백반은 처음 보는데 양이
소짜리보다 조금 적게 나오는 정도, 그 정도. 솔직히 맛을 안 봐도 지금 대박집이야. 그거는 맞잖아요. 자, 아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많이 주는 거 처음 보네.
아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념 맛있어.
야, 양이 이 정도인데 맛있다고? 말도 안 된다.
양념 맛있어. 양념 맛있어.
아니 저
양념이 너무 맛있다.
맛있어.
야, 양이 이 정도인데 맛있다고?
여러분 이거는 시동 걸어도 될 것 같은데요? 안 먹어봤지만 이런 거는 못 볼 것 같은 느낌이야.
나는 이거 이 세상에 없는 메뉴입니다, 이거는. 김밥 아니고 꼬들꼬들한 밥인데 엄청 고소합니다.
밥도 맛있다. 탱글탱글하다.
나 왜 이렇게 뿌듯하지? 나는 왜 겁먹하게 맛있다고 하니 왜 뿌듯하지?
왜냐하면 아귀찜.
죄송합니다. 오늘 좀 먹고 얘기할게요. 아, 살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살 보이십니까? 8,000원짜리라고 해도 막 껍데기만 넣고 뼈다귀만 넣고 콩나물만 많고, 오히려 고기 양으로 따졌을 때는 웬만한 아귀집 그 소짜리보다 많습니다. 고기 양만 따졌을 때는 고기가 엄청 많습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점은 전 아귀찜을 시키면은 콩나물 잘 안 먹습니다. 양념이 맛있어 버리면은 콩나물을 먹게 돼요. 양념이 맛이 없으면은 콩나물 안 먹습니다. 매워 매워 이 정도는 아니고 기분 좋을 만큼 매운맛이 따라오고, 이 정도 가격에 이런 맛이 나면은 여기는 이 세상 식당이 아니다. 여기 진짜 극찬해도 여기는 아깝습니다. 극찬도 아깝습니다, 진짜.
밑반찬도 굉장히 간도 괜찮고 맛있고 돌솥까지 있으니까 구성 자체가 빈틈이 없어요. 얘가. 바랄 수가 없어요, 더 이상. 바라는 거 있습니까?
두 분이서 계산해줬으면 좋겠어요. 이 아귀를 정말 싸게 때울 수 있는 방법은 이 아귀를 저 다이소에서 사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아귀찜도 정말 맛있지만 밥이 너무 맛있어요.
두 번째 촬영입니다. 진짜 맛있는 거 같아요. 진짜 맛있네요. 네. 오늘은 시장의 반찬이 아닙니다. 오늘은 시장의 반찬이 아니라 뭐
해물된장이에요. 해물된장이에요. 겁나 맛있습니다. 겁나 맛있습니다.
기본 베이스가 해물이네.
아, 기본 베이스 해물인데 해물은 안 들어있는데 아무래도 이 아귀 삶은 물로 하시거나 뭐 한 거.
그런가 봐요. 야, 기가 막히다. 이만큼 주는데 진짜 남을까?
해물 된장 맛이 나죠.
해물 맛이네.
네.
식사가 1인분 이상 주문을 받는구나. 1인분은 안 되나 봐. 사장님, 이거 1인분은 주문 안 되죠? 혼자 오신 분은 해주세요. 아, 그래요? 아, 이거 해주시는구나.
두 명이 와가지고 1인분 시켜가지고 나눠 먹으면 그 양아치지. 그런 생각 한 적 있어 없어?
저 그런 양아치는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
세 명이 가서 하나 시키겠다는 생각한 적이 있는데 적어도 3명 이상 해야지. 거기 가서 맨날 다 터지기만.
살을 얹어서 이거 최고의 한 입 만들어 먹어야 돼. 어우, 비주얼 끝내준다. 딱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예? 딱 매운맛을 살짝 중화시켜주니까. 훌륭하거든. 엎드려! 도라지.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 최고의 한 입. 난 어떻게든 최고의 한 입만 먹으면 돼. 응? 와, 진짜 맛있습니다. 와, 여기는 백종원 대표님이 모셔도 이렇게 판다고? 안 돼. 구성을 좀 줄이세요. 대신 가격은 안 올리더라도 구성을 줄여야 돼. 그래도 남기는 게 있어야지. 그러실 것 같아. 내가 아귀찜 콩나물 다 먹었다고? 와.
한 공기 다 먹었습니다. 아귀도 다 먹었습니다. 와, 냄비밥 밑에 누른 게 이게 돌솥밥 못지않아요. 와. 끝. 야, 오랜만에 박수부터 나오네. 예. 맛삼인에서 영상 끝에 박수부터 나오는 집은 거의 대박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는 사실 맛평가가 사실 의미가 없어요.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네, 근데 계속 맛평가를 하시더라고요. 아, 공짜로 먹고 싶다, 공짜로 먹고 싶다, 이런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우리가 가격 보고 이거 말이 안 돼 하고 들어왔잖아요.
네. 네. 그렇죠.
맛도 말이 안 됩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가봐야 어차피 아귀찜 3조각 정도까지 들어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콩나물 양조차 많이 바라지도 않았어요.
네.
근데 진짜 이만하게 싸주시니까.
몇 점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고유명사 우리 검은악당부터.
5점 만점에
네.
5점.
저는 4.3 드리겠습니다.
4.3.
네?
저는 4.7 드리겠습니다.
저는 4.5 드리겠습니다.
4.5. 그러니까 평균 4.5가 넘습니다.
네. 아, 이런 집이 공짜다.
이런 집 흔치 않습니다.
그래야 평점 5점이죠.
아유, 그렇게 <laughs> 이사 오죠, 옆으로.
<laughs> 이사 오죠.
이거 윗집 주택가더만 이사 오죠, 바로.
지금까지 맛 3인이었습니다. 탱이야.